계시록 3장입니다. 제목은요, 희망의 교회 라오디게아, 이렇게 정해보았습니다. 구약 39권 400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의 이스라엘 역사죠. 그러면은 이제 이 일곱 교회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후 모든 구속사를 이루시고 승천하신 이후 그때부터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2000년이라는 또 이 긴 시간 속에서 일곱 교회를 통해서 그 모든 것들을 다 보여주고 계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분명히 요한이 있던 시대에 일곱 교회가 있었지만은 그 일곱 교회를 각 시대 시대로 이렇게 보여주시는데 그것이 어느 한 교회만 딱 보여주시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물론 시대적으로는 그렇게 우리가 또 구분을 하지만 오늘 이 시대에 우리는 마지막이니까 그냥 라오디게아 교회만이 아니라 다른 교회들도 적용되는 이러한 일들이 있다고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3장에서 4대 교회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이 4대 교회는 종교개혁 시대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때에 예수님의 모습을 보니까 하나님의 그 일곱 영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죠. 그 다음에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가라사대. 지금 이 종교개혁 시대, 그 이전에 굉장히 암흑 시대였던 이 상황을 종교개혁을 일으키려고 하니까는 이것은 누구 힘으로 할 수 있는 일입니까? 인간의 힘으로 될 수 있는 일이 아니라 우리 성령님께서 하셔야 할 일이죠. 그래서 여기 하나님의 일곱 영은 우리가 성령을 나타내는데 여전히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그 영으로 함께 하시고 일곱 별을 가지고 계신다. 그러니까 일곱 교회를 여전히 다 돌보고 계시는 이 예수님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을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4대 교회에 대해서는 칭찬이 없는 것이 아쉽습니다. 종교개혁을 일으키는 이 상황인데 하나님께서는 굉장히 큰 기대를 갖고 계십니다. 그런데 끝까지 가지 못했던 그런 안타까움이 있죠. 이 교회가 빛을 아주 많이 받은 교회였는데 종교개혁을 하면서 이 나라 저 나라에서 성령의 역사로 말씀들을 깨달을 때에 루터부터 시작해서 그들의 종교개혁의 목표는 오직 성경으로, 그 당시에 미신으로 그냥 꽉 차 있는 이런 때에 오직 성경 말씀만을 가지고 모든 일을 그들이 시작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채 100년도 안 되어서 그 형식주의에 그냥 빠지고 교리 논쟁하고 그 로마 카톨릭의 그 영향을 완전히 벗어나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움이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 안타까움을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2절에 이렇게 말씀하셔요. 너는 일깨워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이렇게 해야 될 일들을 생각을 하시기 쉬워요. 그러나 여기에서 이 내용들은 첫 번에 그 종교개혁 시작했잖아요. 그것을 끝까지 마무리하지 못한 이런 안타까움을 말씀하시는 장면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완전하게 마무리는 못하는 안타까움이 있지만은 그래도 또 여기 희망의 말씀을 해주십니다. 이 남은 자라고 하는 여기 표현이 있죠. 사데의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이 합당한 자인 연고라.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반드시 흐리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이거 아주 너무 또 귀한 상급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옷을 더럽히지 않은 자들, 그 흰 옷을 입을 자들이라고 여기 말씀을 하시네요. 그래서 그들에게 주시는 축복이 상급이 무엇이냐면은 생명책에서 이름 흐리지 않는다. 여러분 이게 가장 아주 좋은 복 아닙니까? 그 다음에 아버지 앞에서 천사들 앞에서 그 이름이 시인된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흰 옷을 입는다라고 하는 것은 승리를 나타낼 수 있고 또 예수님의 의 제사장과 그 대속죄일의 대제사장이나 제사장들이 꼭 이 흰 옷을 입고 그 성소에서 봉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옷을 다 같이 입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것이고, 이 흰 옷이라고 하는 것은 조금 더 깊게 들어간다면은 우리의 첫 조상 아담과 하와가 빛의 옷 입었었죠. 순진무구한 그 흰옷, 그 상태로 갈 수 있도록 해주신다고 하는 약속해 주시는 이러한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보면은 빌라델피아 교회가 나오고 있죠. 이 빌라델피아 교회는 재림운동 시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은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분이라고 나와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그 다윗이라고 하면은 최고 존경하는 그런 왕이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다윗의 후손이라고 이렇게 칭하기도 하는데, 그 다윗의 왕권을 가지신 이 예수님, 아주 이 절대적인 왕권을 가지시고 이 새로운 시대를 여시는 이런 예수님의 모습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새로운 시대인가?
이제 이때 이 재림운동 시대니까는요, 성소 시대가 끝나면서 지성소 시대로 들어가고요. 그러면서 지성소 시대는 우리가 그렇게 고대하는 천년왕국을 열어가는 이러한 시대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모든 것들을 이끌어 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인데요. 이 빌라델피아 교회에는 책망이 없습니다. 아주 열심히 일하는 이러한 모습 속에서 어떤 칭찬을 좀 해주시는가 하면은 여기 열린 문을 두었다 이렇게 했는데 이것은 뭐예요? 선교의 문이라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예수님의 재림을 고대하면서 전 세계 곳곳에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재림운동이 시작되면서 세계 곳곳으로 선교의 문이 활짝 열리고 그래서 복음을 열심히 전하는 이러한 모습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떨 때 가장 기뻐하시는가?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고 하는 것, 그것을 나 혼자만 가만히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같이 나눌 때에 아주 기뻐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빌라델피아 교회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급이 있게 되는데 어떤 일을 할 때나 매 시대마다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 가운데는 그저 평안한 시간은 아닙니다. 꼭 사단이 여러 가지 어려움을 가져다 주지요. 그래서 이 빌라델피아 교회도 여러 시험이 있게 되는 모습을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여기 10절에 보면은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키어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런 표현이 나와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서 환난을 겪지 않고 비밀 휴거 된다라고 이렇게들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아니라 이 환난을 능히, 시험을 능히 이기고 견디고 승리하는 이것을 말하는 겁니다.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신다 하는 것, 이런 것들이 그냥 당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넉넉히 이길 수 있도록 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을 기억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축복이 또 뭐냐면은요, 이미 갖고 있는 면류관 빼앗지 못하게 하라 하시면서 이기는 자에게 주시는 상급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네요. 어떤 건물을 지을 때 기둥이 튼튼해야죠. 기초와 기둥이 튼튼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약속을 하셨을까요? 흔들림이 그 당시에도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떨어져 나가고 이렇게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이때에 인내가 필요함을 말씀하시고 그 실망하지 않고 끝까지 붙드는 자들을 여기 분명히 있을 것을 말씀하시면서 그들에게 속히 올 것이니까 끝까지 인내하면서 붙들라고 말씀하시고 성전의 기둥이 되겠다고 이렇게 약속을 해주십니다. 그러면서 거기에 하나님의 이름, 또 새 예루살렘의 이름, 예수님의 그 이름이 그 기둥에 기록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건물 같은 데 갈 때 기념비로 딱 그 이름 같은 거 써 있는 모습 보면은 우리가 꼭 한 번씩 보고 들어가죠. 얼마나 자랑스럽습니까? 지금 우리 하늘나라, 우리가 하늘 성전에 이 기둥이 될 수 있는 이런 특권들을 주시는데 거기에 하나님의 이름이 있고 예루살렘의 이름, 예수님의 새 이름이 다 있다고 이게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한 가지로 하나님의 온전한 소유가 됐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좀 보시면서 이제 라오디게아 교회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여기 우리 라오디게아 교회 하면 여러분들 그래도 이 지구 역사 맨 마지막에 우리가 살고 있으니까 일곱 교회 중에 또 마지막 교회니까 일곱 교회를 말씀들 사경회나 이런 거 할 때 보면은 그 어떤 교회보다도 라오디게아 교회에 대해서 많이들 공부를 하셨으리라고 생각을 하고 목사님들도 아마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시간을 할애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보면은 이 의로운 백성이라고 하는 이런 의미를 좀 갖고 있다고 그래요. 네, 백성들을 심판한다 하는 이런 의미도 되고요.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라오디게아 교회 하면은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십니까? 좀 긍정적인 이런 생각들을 하십니까? 아니면 부정적인 생각들을 좀 하십니까? 우리가 라오디게아 교회에 대해서 물어보면은 되게 우리 뜨뜻미지근한 뭐 이런 생각들을, 그런 표현을 많이 하시면서 부정적인 이런 생각들을 하고 계시는 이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물론 맞아요. 이 성경의 많은 부분에 있어서 이 라오디게아 교회의 이 증언의 말씀들을 보면은 어느 교회보다도 그 책망하시는 이러한 말씀이 어느 교회보다도 가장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것만 보시지 마시고요. 또 이 라오디게아 교회의 그 앞에 어느 여섯 교회보다도 하나님께서 가장 사랑하시고 그 사랑을 많이 쏟으시는 이러한 모습을 우리 라오디게아 교회에서 보시면서 저는 우리가 희망과 용기를 가졌으면 하는 이러한 바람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첫 번째 제목도 희망의 교회 라오디게아다 이렇게 좀 제목을 정했었고요. 라오디게아라고 하는 이름 자체가 의로운 백성, 하나 뭐 백성을 심판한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다 그랬잖아요. 정말 이 마지막 남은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떠한 일을 하실 것인지 이거를 우리가 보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 예수님의 모습은 아멘이시다. 충성된 증인이시다. 참된 증인이시다. 창조의 근본이시다. 창조의 어떤 뭐 시작, 이런 걸 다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예수님의 이러한 모습은 여러분과 제가 살고 있는 이 마지막 시대가 얼마나 진실되지 못하고 얼마나 어려움이 많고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다 없어질 것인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이러한 모습이에요. 이러할 때에 정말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 우리가 지금 세천사 기별이 그 창조주 하나님 전하는 거잖아요. 미국은 사경회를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겠지만은 올해 우리 한국은 사경의 제목이 세천사의 기별과 이제 창조신앙, 이런 것들을 우리는 올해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에 정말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이 그 어느 때보다도 약해지고 세상에 안 좋은 것들이 난무하는 이때에 예수님께서 이러한 모습으로 지금 나타나시면서 말씀을 하십니다. 책망을 또 하시죠. 여기서 책망을 하시는데 차든지 덥든지 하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 알지 못하니까 문을 두드리시면서 깨어나라고 말씀하시고 불로 연단한 금을 사고 흰옷을 사고 안약을 사서 바르고 부족한 것들을 보라고 지금 말씀을 하셔요. 오늘 이 라오디게아 교회에서요, 여러분들에게 꼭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무엇인가 하면은 이 19절에 이런 표현 나오거든요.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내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이런 말씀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최근에 제가 이 아람어 번역본을 좀 보는 일이 있게 되었어요. 그 아람어 성경이라고 하면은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 이스라엘에서 일반적으로 쓰던 언어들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 자체는, 신약 성경 자체는 그 당시에 공용어가 헬라어이기 때문에 헬라어를 쓰였지만은 이제 일반적으로 말을 할 때는 그 아람어를 쓴 것이죠. 그래서 뭐 달리다굼, 에바다 이런 표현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 아람어로 쓰여진 거에 대해서 이렇게 보니까 어떤 표현을 하고 있는가 하면은요. 예수님께서 당연히 이제 무릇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고 징계한다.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 이 라오디게아 교회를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랑하셔서 징계해 주시고 책망해 주시고 우리가 옳은 길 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므로 내가 열심을 내라 이렇게 해서 우리 지금 이 성경 보면은 우리 각자가 열심을 막 내야 되는 이런 표현이잖아요. 그런데 이 아람어는 희한하게요. 어떻게 했냐면은 지금 이 마지막 세대에 예수님께서 그 어느 세대보다도 어느 교회보다도 관심을 갖고 사랑을 하고 계시는 교회이기 때문에 이 열심을 낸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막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그 어느 교회보다도 더 큰 사랑으로 이 양육해 주시는 이러한 표현으로 썼더라고요. 여러분은 이 말씀이 어떻게 들리실지는 모르겠지만은요, 저는 이런 표현을 보면서 아, 이 하나님의 이 사랑이 이런 것이구나 하는 것을 좀 더 깨닫게 되어서 이런 부분을 좀 짚어드리고 싶었어요. 내가 뭐를 막 해갖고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더 큰 사랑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우리를 양육해 주시고 이렇게 하니까 여기서 회개하라 이 표현 나오고 있잖아요. 이 회개하라는 말이 우리가 과거에 잘못된 어떤 것에서 돌아서는 거죠. 이렇게 예수님께서 최대한 있는 힘을 다하여 그 어느 교회보다도 이 마지막 교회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이렇게 최대한 양육을 하고 계시니까 우리는 어떻게 하라? 더 이상 멀리 가지 말고 돌아오기만 하라, 이렇게 하시는 거죠. 특별히 또 문 밖에 서서 두드린다라고 하는 표현이 있잖아요. 이 문 밖에 서서 두드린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 우리 지금 이 마지막 남은 교회가 굉장히 잠자고 있는 그러한 모습인 거예요. 그런데 잠자고 있는데 어떻게 해요? 그냥 문 똑똑 두드려서 일어나면 일어나고 말면 말고 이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서든지 어떠한 방법을 하나님께서 그냥 가장 크게 쾅쾅쾅쾅 두드리셔서 아무리 깊은 잠에 골아 떨어졌다 하더라도 크게 크게 두드리셔서 다 깨우셔가지고 그 사명을 감당하시게 하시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여기 있다고 하는 겁니다. 이게 그러한 표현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라오디게아 교회에 대한 그 예언의 신 이런 표현만 보면은 라오디게아가 잘못한 이런 것들 때문에 많이 이렇게 책망을 하시지만은 또 다른 표현에서는 어떻게 하셔요? 이 라오디게아 교회를 통해서 이 지구 역사의 마지막 모든 사업을 하나님께서는 가장 영광스럽게 끝내실 것이라고 하는 그러한 표현도 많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이 라오디게아 교회는 앞에 물론 이렇게 잘못된 것을 지적은 받고 있지만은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께서 사랑하고 계시고 혈통적인 육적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이루시지 못한 그 모든 것들을 이제 이 라오디게아, 영적인 이스라엘인 라오디게아 교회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그 분명한 뜻이 있고, 그 라오디게아 교회의 남은 무리가 바로 여러분과 저라고 하는 이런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감사하면서 살아갈 때에 여러분, 우리의 삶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냥 하루하루 뭐 마지막 때 그냥 조마조마하게 이러한 삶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분명히 부름받은 자로서 구원받은 자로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생각하면서 살자고 오늘 저는 말씀을 좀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사명 잘 감당할 때에 우리가 분명히 있는 힘껏 예수님께서 우리의 마음 문을 다 두드리시고 어떻게든지 다 깨우셔가지고 이 사명 감당하게 하시고 마음문 열게 하셔서 여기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은 내가 들어가서 함께 먹겠다라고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이 먹겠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계시록 19장에 가서 보시면은 그 모든 그 하나님께서 구속사 이제 마치시고 혼인 기약에 이르렀고 이제 그 잔치에 초대된 모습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이 마지막 여기에서 먹는 거는 저녁 먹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거 만찬이라 그러잖아요. 만찬은 우리가 가장 편안한 시간에 가장 우리가 즐겁게 먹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이 지구 역사의 모든 것을 구속사를 하나님께서 다 마무리하시고 우리와 함께 즐겁게 혼인잔치 하시는 그 모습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여기 말씀하시기를 이기는 자에게 마지막도 약속하십니다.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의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오늘 지금 이 일곱 교회를 지금 보살피고 계시는 그 예수님은 모든 것에서 승리하셨고 지금 아버지 보좌의 우편에 앉아 계시면서 오늘 여러분과 저를 또 승리의 길로 이끌어가고 계시는 그 예수님이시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일곱 교회를 보실 때에 이 각 교회가 참 여러 가지 사정들이 있는 거 예수님께서는 다 분명히 아십니다. 에베소 교회가 첫사랑을 버릴 것도 아시고, 서머나 교회의 환난과 궁핍도 아시고, 버가모 교회가 죽음 앞에서도 믿음을 버리지 않을 것을 잘 아시고, 두아디라 교회가 또 이세벨의 그런 행위를 용납하지 않는 것을 불꽃 같은 눈으로 다 보시고, 사데교회가 영적으로 끝까지 그 사명을 다 감당 못하는 영적으로 어떤 죽는 이런 모습을 또 다 아시고, 빌라델피아 교회나 이 라오디게아 교회의 뜨뜻미지근한 모든 것들을 다 아시는 분이시지만은, 그러나 그러한 모든 교회의 사정을 우리 예수님께서 정확하게 보시고 각 시대마다 또 붙드시고 역사하셔서 승리로 이끌어 가시고 그들에게 또 주시는 그 어떤 축복이랄까요? 그 축복은 결국은 다 무엇입니까? 이기는 자들에게 에베소 교회부터 이것 주겠다 저것 주겠다 다 약속하셨는데요. 요거를요 이제 여러분들 조용히 한번 다시 읽어보세요. 결론은 하나입니다. 우리가 잃어버린 에덴 동산, 에덴 동산에서 우리가 쫓겨나왔는데 다시 회복된 에덴 동산에서의 삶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여러분, 우리가 지금 평생 동안 예수님 믿고 살아오고 있습니다. 정말 보람되고 행복하고 기쁘십니까? 여러분이 마지막 이제 이 시대에 우리가 있게 되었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 교인들 가운데서도 확신 없이 그냥 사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저는 이런 안타까운 모습 때문에 제가 자꾸 이런 것을 좀 강조를 합니다. 오늘 여기 계신 분들은 그렇지 않을 것이라고 제가 확신을 하면서요. 정말 이미 우리에게 주신 것, 예, 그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이루셨고 이제 우리와 또 함께 하시면서 이 영혼들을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이런 것들을 우리는 생각을 하자고 하는 거예요. 내 영혼 구원받는가 안 받는가 이런 것이 아니라 나는 이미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나를 통해서 또 다른 영혼들 어떻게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면서 더 큰 기쁨을 얻으시고 우리에게 그 더 큰 기쁨을 우리에게도 함께 나누기를 원하시는지, 그것이 이제 4장부터 5장 이래 보면은요, 정말 우리가 얼마나 위대한 존재인지, 라오디게아 교회 남은 무리가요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를 이 4장 5장에서요 하나님께서 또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이제 이 일곱 교회에 대한 것을 마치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일곱 교회는 이제 신약시대의 전 시대를 다 시대별로 나타내주고 있지만 오늘 이 시대에도 각 교회가 또 적용되어야 할 이런 부분들이 있다는 걸 생각하시고, 혹시 라오디게아 교회에서 혹시 좀 부정적인 이런 생각들을 가지신 것이 있으시다면은, 우린 지금 여기 말씀하셨잖아요. 회개하고 불로 연단한 금 사고 하나님께서 하라고 한 대로 다 하면 돼요. 우리에게 주어지는 이 축복과 약속은요, 더 어마어마하게 크고, 이 라오디게아 교회를 통해서 하실 일들이 분명히 더 많이 있다고 하는 것. 그래서 그 희망의 약속들 꼭 붙드시고요. 우리가 어떠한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흔들리지 아니하고, 특별히 이 시대에 우리가 여러 가지 흔들림이 많이 있게 되는 이 시대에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음성만 우리가 매일 들으시고 그 음성에만 귀를 기울이심으로 인해서 오늘 또 첫 시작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셨듯이 끝까지 말씀 의지하고 순종하셔서 예수님과 함께 친히 얼굴을 뵙는 그날까지 승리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 마치겠습니다.